어, 지금부터 중국어 따라하기 삼백삼십일 회를 진행하겠습니다. 오늘이 십이월 이십팔일입니다. 오늘 주제 제목은 어, 有没有蓝色T恤吗? 이게 有没有 이게 뭐냐면 蓝色 청색이요. 蓝色蓝色 청색 T-恤 티 청색 티가 있어요? 어, 有没有 있어요? 없어요? 그거예요. 지금 왜 이걸 잡았냐면 중국에 다니다 보면 뭐 하루 이틀만 다녀오는 것도 아니고 뭐 한 달씩 가고 두 달씩 뭐 가져간 옷도 있지만 또 다니다 보면 또 옷을 살 수도 있잖아요. 그래 사니까 어 이제 어, 사는데 옷 사는 것도 좀 뭐 다 각기 취향이 다르지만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또 다시 나올 수도 있고 또 입어보고 나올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조금 조금 마음이 좀 껄끄름한 것도 있어요. 근데 이제 그냥 이제 이렇게 흥정하다가 나오면은 그 저 뭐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아니면 돈 가지고도 아니고 또, 또 물건의 모양에 따라 뭐 색상에 따라서 이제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나오게 되면은 좀 지가 좀 그, 그, 저, 판매원이나 그 주인이 속으로 욕은 하지 않을까. 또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렇잖아요? 아유, 시큰 말 시켜놓고 나오니까 아직부터 재수없다는 소리. 우리, 내가 이제 지금은 그, 우리 한국에는 그런 거 없잖아요. 절대 그런 건 없고 또 어디 가서 그런 거 없, 없는데. 그런데 그게 지금은 중국에는 그렇게 보면 안 돼요. 중국에는 <laughs> 문화 수준이 우리하고 한참 떨어져 있기 때문에, 아, 그 좀 그런 사람들은 아유 이제 대놓고 욕, 욕해요. 그래서 물건 살 적에 좀 조심해야 돼. 뭐 옷뿐만 아니고 다른 거 살 적에도 그래. 그냥 그래서 이제 안 살 것 같으면 그냥 이렇게 눈이나 구경하고 이제 만져보거나 뭐 이렇게 말 시키거나 그러면, 그러면 안 돼. 그래, 그래가지고 나가면 한마디 들어요. 우리나라는 저 지금 근데 우리나라도 솔직히 내가 얘기하지만 사오십 년, 삼사십 년 전만 해도 그런 일이 비일비재했어요. 우리도. 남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내 어릴 때 그 남대문 시장이나 동대문 시장이나 부산에 갖고 그 그런 거 경험했을 거예요. 막 싸우고 막 그러잖아요. 막 뭐 욕하고 뭐 애 재수 없다고 그러고.
그게 이제, 그게 <coughs> 그때 우리 문화 수준이 낮아가지고 그런 거거든요. <coughs> 근데 지금 우리나라에 그런 거 없어요, 절대. 내가 그건 장담해요. 어디 가도 우리 그 판매원이나 누가 그래서 아유 다음에 다시 오세요 그러지 뭐 또 아유 그럴 수도 있고 다 이렇게 소질이 소양이 다 있어요. 조금 속으로는 조금 아쉬운 생각이 들지만 절대 그 내색은 안 하죠. 근데 중국은 한국과 달라서 절대 저 물건 사고 그럴 적에는 그런 걸 좀 신경을 쓰셔야 돼요. 다 그런 건 아니지만은 거진 어, 절반 이상은 그렇다고 봐요. 근데 내가 이제 색상이 안 맞아가지고 이제 이 오늘 제가 다루는 대목은 색상이 안 맞, 다른 거 다 맞는데 색상이 안 맞아가지고 색상이 이제 다 입맛대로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 색상인데 근데 실수한 거예요. 색상이 안 맞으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뭐 사이즈가 이거 맞겠는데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대보고 이렇게 이리, 이리, 이리 놓고 이제 이게 안, 색상이 없어요. 그게 툭 놓고 나오려니까 이 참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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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가 좀 아픈 거예요. 이게. 그래서 아이, 농담이지만, 아, 당신 말이야, 저, 나, 난 그냥 가면 욕할 거지. 내가 그, 그래, 그래 본 거지. 그래서. 그거지. 그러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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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더 가, 그, 가셔도 돼요. 뭐 이러더라고. 그 얘기하는 게 지금, 이 좀 내용이. 근데 내가 이제 티셔츠를 가서 이제 청색을, 다른 거, 다른 색은 다 있는데 내가 고른 그 색깔이 없어요. 그래서. 그래서, 에이, 근데 그 마침 저, 나올라 그러니까, 아이, 가도 되는데, 그래서 어차피 이제 또 이렇게 보니까 또 청바지가 있더라고. 청바지 이제 하나. 청바지야 뭐 색깔 없고 사이즈만 맞으면, 맞고 품은 다 비슷하니까. 그 청바지라도 하나 사가지고 가야지. 그리고 이제. 그런 생각을 가졌어요. 이제 그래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아직, 예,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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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그, 백화점 비슷한 데 갔어요. 그, 저, 그, 그 백화점, 기억이 안 나요. 그 무슨 백화점, 하여간 그 좀 큰, 그, 사, 상, 일반 상점 아니고 조금, 저, 어, 뭐, 무, 무슨 몰, 뭐 그런 거지 뭐. 예. 하여튼 저, 일단 한국 제품들이 많이 있, 있더라고요. 자, 이제, 어, 그래서 이제 티셔츠 하나 살라고 이제 이제 흥정하다가 요, 여기 지금 삼백삼십일 회인데, 어, 삼백삼십 회인가 삼십 앞에 그 해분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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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옷 사, 옷 사는 게 나와요. 그 내용이. 그거 연결되는 내용이에요, 지금 이게. 그래서 내가 맨, 맨 처음에 이제 그, 그, 그 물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색깔이 이제 색깔을 찾아보라고 그러니까 색, 색이 잘 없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청색이 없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근데 청색 없는 대신 다른 거 이거 뭐 베이지색 이거 한번 입어보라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그래서 아, 이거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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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지색 싫다고 내가. 아, 그냥, 그냥 갈 거라고. 그러면서 가려고 그러는데 내가 한마디, 내가 가면은 당신 나 욕할 거지? 그러면 정면에 대고 내가 그랬거든. 그러니까, 아이고, 그러니까, 아이고, 속으로 욕을 하려고 그러다가 내가 그렇게 나오니까 이제, 아이고, 아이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랬죠. 다음에 또 오라고. 자, 자, 청년 나갑니다. 售货员小姐, 어, 售货员, 그 판매원, 판매원 아가씨, 这个尺码 사이즈, 尺码 사이즈가 이 사이즈로, 그러니까 这个 사이즈, 그러니까 这个尺码 이거 이, 사, 이 사이즈로 有蓝色,蓝色 이건 저 청색이에요. 蓝色 T-shirt 마, 티셔츠 있는 남색, 그러니까 청색 티셔츠가 있어요. 요 사이즈로. 그러니까 다른 거 떼가지고 다른 거 사이즈가 맞, 맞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대보니까 있습니까? 이렇게, 이렇게. 다시 반복합니다. 售货员小姐, 아, 판매원 아가씨, 这个尺码 이 사이즈로 有蓝色 T-shirt吗? 청색 티가 있어요. 이 사이즈로. 아, 요거 이제 천천히 발성합니다. 售货员小姐，这个尺码有蓝色 T恤吗? 아, 판매원 아가씨, 이 사이즈로 청색 티셔츠가 있습니까?
조금 빠르게 발성합니다. 售货员小姐，这个尺码有蓝色T恤吗？ 아유, 판매원 아가씨, 이 사이즈로 청색 티셔츠가 있어요? 그래서 그 이제 저쪽에서 이제 청색은 없고, 아, 이제 베이지색 이거 한번 해보세요. 이게 입어보세요. 不好意思. 아유, 아이고, 안, 안, 아유, 유감이네요. 뭐, 아유, 아유, 어, 아유, 유감이네. 아, 유감이네요. 아유, 没有 없어요. 뭐가 蓝色, 난 청색이 없어요. 근데 米色, 米色는 그저 米色 이거 베이지색이에요. 베이지색 挺好. 그러니까 베이지색이 이게 좋지 않아요? 试试 한번 입어보세요. 다시 합니다. 반복합니다. 不好意思. 아, 정말 아유, 안타깝네요. 아쉽네요. 没有蓝色的. 아우, 청색은 없고요. 米色挺好. 아, 베이지색 좋잖아요. 试试 한번 입어보세요. 자, 자, 천천히 발사합니다. 不好意思，没有蓝色的，米色挺好，试试吧。 아이고, 유감스럽네요. 나 청색이 없어요. 아, 베이지색이 있는데 한번 입어보세요. 자, 그래서 이제 내가 이제 아이고, 뭐 색깔이 안 맞으니까 난 이, 안 입을래. 아유, 아, 싫어요. 아, 그냥, 그냥 갈게요. 아, 판매원 아가씨, 저, <laughs> 나가면 나 욕할 거지? 에이라이, 저거, 저, 저, 그, 저, 저기, 저, 저 청바지가 있냐? 그거 한번 볼까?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좀, 저 농담 비슷하게 얘기했어요. 자, 자, 나갑니다. 오, 不喜欢颜色. 아, 난 시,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색깔이 不适合, 색깔이 맞지 않으면은 颜色不适合的 색깔이 맞지 않으면은 나는 싫어요. 直接走了. 나 그냥 나가면은 直接走了. 나 나가면은 你会 당신이 그럴까 모르겠네. 心里 마음속으로 骂我 나 骂我 나를 욕하겠지. 骂我心里骂我 속으로 나 욕하겠지. 算了, 아유, 算了, 에라이, 에라이, 에이, 그런 거예요. 去看看, 아유, 牛仔裤, 牛仔裤는 그 청바지예요. 牛仔裤, 牛仔 청바지, 아유, 저거나 한번 볼까? 그리고 이제 그렇게 가는 거예요. 글쎄, 자, 이걸 조금 반복합니다. 我不喜欢颜色不适合的，不合适的，不合适的。 아, 아이, 나 색깔이 맞지 않으면 싫어요. 我不喜欢颜色不合适的. 아, 나 색깔이 맞지 않으면 싫어요. 直接走了. 바로 나가면은 你会心里骂我吧. 아, 당신 속으로 나 욕할 거지? 算了, 아, 좋다. 에이. 去看看. 가 보자, 뭐. 牛仔裤, 아, 牛仔裤. 청바지. 청바지. 청바지나 볼까? 看看牛仔裤. 청바지나 한번 봐야 돼. 봐보겠네. 다시 반복합니다. 我不喜欢颜色不合适的. 나 색깔이 안 맞으면 싫, 아, 저 싫어요. 直接走了. 아, 그냥 나갈, 나가면은, 你会心里骂我吧. 어, 당신 속으로 나 욕할 거지? 算了. 아, 됐다. 아이, 에라이. 去看看牛仔裤. 아이, 청바지나 한번 볼까?
아, 요것도 천천히 발성합니다. 我不喜欢颜色不合适的，直接走了，你会心里骂我吧？算了，去看看牛仔裤。 아유, 난 색깔이 맞지 않으면 싫어요. 난 바로 내가 나가면은 당신 나 욕할 거지. 에라이. 자, 청바지나 한번 볼까? 그 이제 판매원이 <laughs> 욕한다고 그랬지. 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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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안 한다고 그러지. 그러면 욕한다고 그러면 한다고 그러겠어요. 그러니까. 没关系,没关系, 괜찮아요. 过几天再来吧. 아, 며칠, 几天, 며칠 있으면 다시 오세요. 와보세요. 我给你, 당신에게 준비하고, 준비해서 드릴게요. 준비할게요. 뭘 준비하냐? 청색을 맞춰놓겠다니. 청색 티셔츠를 맞춰놓을게요. 그때 오세요. 다시 발성합니다. 没关系, 괜찮아요. 过几天再来吧. 아우, 며칠 있다가 다시 한번 와보세요. 我给你准备好. 네, 준비해 놓을게요. 천천히 발성합니다. 没关系，过几天再来吧。我给你准备好. 괜찮아요. 며칠 있다가 한번 와보세요. 제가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음.